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쥬라기 월드 칠오구삼이 랩터 추격전입니다. 자, 먼저 박스 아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총 브릭수 삼백육십 개, 근데 가격이 칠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뭐 정식 발매 가격이. 와, 이거 진짜 너무 <laughs> 심하게 비싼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미니피규어는 다섯 개, 공룡 포함해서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이게 아마 스타워즈보다 더 가성비가 안 좋은 제품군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공룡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참 좋은 선물이 되겠죠? 박스 뒷면에는 다른 연출샷 나와 있고 간단한 기믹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기믹이 많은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얼른 조립하고 돌아와서 미니피규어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룡을 제외한 미니피규어는 네 개가 들어있습니다. 맨 왼쪽부터 앨런 그랜트, 엘리 세틀러, 렉스 머피, 팀 머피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는데 아마 렉스 머피와 팀 머피는, 어, 머피라는 성이 같은 걸 보니까, 어, 남매 같죠? 네, 어쨌든 이제 가까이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minifigure 앨런 그랜트입니다. 일단 얼굴 굉장히 평범하고요. 머리 스타일도 평범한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의상도 평범하고요. 왜 이렇게 다 평범하죠? 네, 그리고 총을 한 자루 들고 있고 뒷모습 보시면 뭐 이쪽도 그렇게 뭐 많이 들어가 있진 않지만 뒤쪽에 주름까지 옷에 표현이 잘 들어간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 부분 보시면 얼굴이 one face인데 왜 그러냐 하면 이게 헤어로 가려지는데도 one face로 됐어요. 그럼 하나 소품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자를 쓰면 요 뒤쪽이 드러나기 때문에 one face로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요 소품 모자가 더 마음에 드네요. 헤어스타일 너무 평범해요. 자, 두 번째 minifigure 엘리 세틀러입니다. 일단은 금발 헤어를 하고 있고요. 네, 금발 표현 잘 되어 있고 얼굴은 약간 겁에 질린 듯한 얼굴을 하고 있네요. 의상 부분 보시면 요- 약간 셔츠를 이렇게 앞에를 묶어서 우리나라 구십 년대 유행하던 그런 스타일로 옷을 입고 있습니다. 바지 쪽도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요. 신발까지 이렇게 잘 신고 있는 거 표현이 됐습니다. 어, 뒤쪽 보시면 이렇게 등 쪽에 주름 보이시죠? 주름, 옷에 주름까지 표현됐고 이 친구는 two face를 하고 있네요. Two face, 한쪽은 웃고 있는 얼굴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귀여운 꼬마아이 렉스 머피입니다. 렉스 머피, 여자 캐릭터인데 이름이 렉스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꽈배기 머리를 하고 있어요. 요 머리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네, 너무 잘 나왔고 얼굴에 주근깨 약간 있고, 네, 약간 시무룩한 표정을 하고 있네요. 의상 부분 프린팅 굉장히 잘 들어갔고요. 이 친구도 two face, 활짝 웃고 있는 얼굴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헤어에 가려서 잘 안 보였는데 이 등 쪽에 프린팅도 앞쪽과 동일하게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요거 뭐 헤어스타일이 너무 귀여워서 마음에 쏙 드는 그런 녀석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단정한 머리를 하고 있는 팀 머피입니다. 어, 머리 모양 굉장히 귀엽죠? 네, 약간 헬멧을 쓰고, 쓴 것 같은 그런 머리를 하고 있고 의상 쪽도 프린팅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누나라, 누나 같아요, 왠지. 아닌가? 어쨌든 렉스 머피와 같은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등 쪽은 약간 허전하지만 약간, 약간의 주름 표현, 뭐 그리고 약간 무늬 표현, 이렇게 무늬라고 해야 되나요? 여기, 어, 재봉선 표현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도 활짝 웃고 있는 얼굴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요거 귀엽네요. 네, 요것도 참 귀엽게 잘 나왔어요. 역시 꼬마 캐릭터들은, 어, 이렇게 미피로 보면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공룡 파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공룡의 모습입니다. 이름은 벨로키랍토르 또는 벨로시랩터라고 불리더라고요. 제가 잘 몰라서 검색을 막 네이버에 해봤습니다. 자, 일단 살펴보시면 목 부분 이렇게 잘 돌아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팔, 다리 이렇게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저번에 봤던 공룡과 똑같이 이렇게 꼬리 부분은 고무 재질로 이렇게 끝부분이 되어 있어요. 요 앞부분은 이 갈라진 부분 보시죠? 보이시죠? 네, 요 앞쪽은 플라스틱이고 요 뒤쪽이 이렇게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약간 그전 제품과 다르게 스티기몰로프와 다르게 턱 관절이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탁, 오, 탁. 근데 이게 저는 이렇게 부드럽게 갈 줄 알았더니 여기 탁 걸리, 탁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탁, 탁. 이거 재밌습니다. 네, 요거, 어, 직접 만져보시면 왜 재밌다는지 알고, 저게 뭐가 재밌어 할, 하실 텐데 실제로 만져보시면 재밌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입을 벌릴 수 있으니까 굉장히 무서운 이렇게 장면 같은 거 연출하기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딱 놓으시면 오, 싸나워. 오, 좋아. 그래, 공룡은 좀 화를 내야지. 네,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 영상을 보시고 제가 이걸 잘 못 세우니까 많은 분들이 팁을 주셨어요. 네, 밑판에, 놀이판에다 세워놓으면 여기 밑에 불이 딱 결합시킬 수 있으니까 바로 밑판에다 세워놓으면 자세 잡기가 편하다고 아주 꿀팁 주셨습니다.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컴퓨터 제어실, 실험실, 주방이 있는 벌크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 벌크 부분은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가 컴퓨터 제어실, 여기가 실험실, 여기가 주방인데 요걸 세 개를 연결해 주게 돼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소품으로 이렇게 사다리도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어, 조립 방식이 아주 귀엽게 어, 이걸 조립해 보시면 조립 방식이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알게 되실 거예요. 네, 요거 사다리 하나 들어가 있다는 거, 요건 빼놓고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주방부터 살펴보시면 음, 주방은 모양은 되게 간단합니다. 간단하고 여기 이렇게, 아이고, 초점이 안 맞네요. 자, 이렇게 뭐 뭔가 이게 케이크인가요? 네, 어쨌든 있고 주방 도구들 이렇게 칼과 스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이고, 소세지가 떨어져 있네요. 소세지 이게 결합이 안 되고 얹어 놓는 방식이라서 자꾸 이렇게 떨어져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프라이팬과 이렇게 팟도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초콜릿도 있어요. 요건 프린팅 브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 주방 모습은 아주 간단해요. 요 밑에 이렇게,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 네, 저쪽도 열리죠. 저쪽도 열리는데 이게 좁아서 열기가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열 수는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열 수는 있는데 불편해요. 네, 이렇게 주방 간단하게 살펴보셨고요. 자, 요건 빼놓고 오른쪽에 빼놓고 그 다음이 이제 실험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공룡의 배아가, 공룡의 배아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다른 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별로 볼 건 없고, 여기 스티커로 이렇게 restricted, 네, 그리고 danger, 뭐 이런 뭐 출입 제한 구역, 뭐 이렇게 위험 이런 표시가 되어 있고, 음, 다른 건 없네요. <laughs> 네, 별걸 볼 건 없습니다. 근데 특이했던 게 요 모양이 약간, 어, 트리케, 트리케라톱스의 모양, 그거과 비슷하다는 느낌, 네, 그거 받았습니다. 요, 요, 여기까지 뿔로 생각하면 트리케라톱스의 뿔이 되겠죠? 네, 어쨌든 요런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잠깐 빼놓고 이제 실험실 한번, 아, 컴퓨터 제어실이죠. 컴퓨터 제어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컴퓨터 제어실은 요 안쪽 보시면 되게 디테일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요 부분이 거의 메인인데 이쪽에 전화기도 있고 이렇게 도구들 여러 개, 뭐 우산도 꽂혀 있고 뭐 장비도 꽂혀 있고 이렇게 무전기도 꽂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벽에 보시면 이렇게 스티커로 몇 가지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 경보장치 정도 되겠죠? 경보장치 그런 게 있고, 이쪽은 문입니다. 문인데 여기 특이한 게 이렇게 당겨 주신 다음에 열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다시 안 열리게 하려면 이렇게 잠궈 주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보안장치 같은 게 있는 거죠. 이걸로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컴퓨터 보시면 키보드는 프린팅인데 요 모니터 화면들은 다 스티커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의자 이렇게 돌아가게 되어 있고요. 뒤쪽에서 보시면 여기 씨씨티비 하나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다른 부분은 굉장히 허전하게 이렇게 테크닉 브릭이 있어서 연결해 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세 가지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주방부터 먼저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요쪽 보시면 브릭이 이렇게 테크닉 브릭이 있죠. 여기는 튀어나와 있고, 요거를 결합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고, 보이나요? 어, 보이는군요. 자, 그리고 이렇게 실험실, 실험실 부분도 여기 테크닉 브릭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여기 구멍이 있고, 그래서 정확하게 아샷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길쭉한 모양의 어, 벌크가 완성됐습니다. 여기, 어, 약간 예전에 빅뱅 이론 <laughs> 같은, 네, 그런 제품을 보는 듯한, 여기 소세지 얹어줘야 되는데, 네, 얹어줬습니다. 자, 요렇게 완성된 모습 보셨습니다. 자, 요거 괜찮아요. 오, 꽤 괜찮았습니다. 뭐 조립하는 재미도 있고, 요게 세 개가 결합되니까 약간 브릭수 대비 굉장히 이게 뭔가 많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아, 요 제품은 생각보다는 추천할 만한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제 모두 모아놓고 완성된 모습 살펴보면서 전체적인 평가 해볼게요.
자, 이 제품 브릭수가 삼백육십 개밖에 안 되는데 가격은 칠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분명히 가성비는 너무너무 안 좋은 제품이죠. 네. 하지만 요 라이센스 생각하시고 공룡을 생각하시면 그렇게 높은 가격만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요 벌크 부분이 생각보다 너무 이뻐서 저는 개인적으로 꽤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어, 조립하는 재미도 좀 있었고요. 스티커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 스트레스도 받지 않았습니다. 약간의 아쉬움이 있다면 minifigure 구성인데 그래도 가격대가 거의 팔만 원인데 칠만 구천구백 원이니까 팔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minifigure 너무 약간 주조연을 넣어준 거 아닌가? 주연도 이쯤 되면 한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여러분. 이 두 제품만 구입하는데 벌써, 어, 팔만 원, 육만 원, 십사만 원을 썼는데, 아, 이 주연이 안 나와요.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지? 네, 요 부분 조금 아쉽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 공룡 부분, 공룡 부분은 꽤 괜찮았고요. 저 턱관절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 다양한 연출 가능할 것 같고, 아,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 벌크 부분, 저 실험실과 컴퓨터실 그리고 주방이 연결되는 구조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주방 부분이 약간 허전하지만 뭐 이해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어, 요거 좀 할인을 해서 한 오만 원 언더로, 오만 원 밑으로 구매하실 수 있으면 꽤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네요. 저는 만약에 오만 원 이하라면 어, 나 구매해야지 할 것 같은 제품이었습니다. 오늘도 한번 쥬라기 월드 살펴봤어요. 네, 칠오구삼이 랩터 추격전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